안녕하세요. 데일리플루트 삼육오의 비제이입니다. 네, 오랜만에 삼육오라는 이름을 써봅니다. 아, 사실은 스페셜 편이라서 아, 어떤 제목을 써야 할까 그냥 특집 편성 한번 해봤습니다. 데일리플루트 티비 특집 편성이라 해두죠. 자, 여러분들 좋아요 누르시고 오늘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 사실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이 사람들의 걱정 굉장합니다. 어, 사실 비말 감염을 일으키고 그 비말 감염이라는 게 굉장히 심각하다. 그 심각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이야기하죠. 어, 저는 사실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 이게 땀을 통해서 뭔가 이렇게 에, 전달, 전달이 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왜냐면 뭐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감염이 되니까. 네. 여러분들도 별별 생각, 아, 그리고 별의별 뉴스 많이 접하고 계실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우리가 플루트를 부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참, 아, 이 안전지대에 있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사태 말고도 어떠한 바이러스에서도 사실은 우리가 좀, 아, 그 전염을 예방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찍습니다. 아, 오늘 영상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정말 건강하시고 그 감염병에 걸리지 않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바로, 어, 여러분들께 오늘 해드릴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악기를, 어, 연주를 합니다. 연주를 하는데 사실은 한 시간을 연주하기도 하고 두 시간을 연주하기도 세 시간 연주하기도 네 시간 연주하기도 뭐 많이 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침이 떨어지는 순간 이게 찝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좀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어, 앞으로는요, 여러분들 좀 습관적으로 침이 좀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악기를 이렇게 그냥 다 끼운 상태에서도요, 예, 뭐 이제 <clears throat> 아이고 소재봉이, 아이고 준비한다는 게 소재봉밖에 <laughs> 준비가 안 됐네. 소재봉 이렇게 넣어가지고, 예, 예, 쭉 넣어가지고 한 여기까지는 그냥 딱 낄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빼고, 그 다음에 여기 이 풋 조인트를 빼요. 풋 조인트를 빼가지고 또 쭉 넣어서 하고, 그럼 여기까지 닦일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까지만 닦여도 사실은 연습을 할 때, 어, 침이 떨어지고 많이 떨어지고 이런 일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수시로 해달라. 예. 특히, 어, 쉬는 시간 같은 때는 조금 이런 거를 좀 생활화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침이 내 주변에 떨어지지 않게끔 만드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센터에서 뭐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굉장히 침이 많이 떨어져요. 예. 그런데 그 본인은 아무렇지 않지만 사실 남이 봤을 때는 오 뭐야 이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부분.
어, 그 다음에 악기를 다 불었는데 불구하고 안 닦는다. 이거는 세균 감염 이런 거를 다 떠나서, 바이러스 감염 이런 걸 떠나서요. 세균이 여기서 번식하게끔 만드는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세균을 사랑하시는 만큼 그렇게 침을 많이 냅두고 안 닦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결과치가 어떻게 되느냐? 악기가 까매져요. 까매지면 어떻게 된 거냐면, 까매지면 산화만 된 거라고 많이들 생각하잖아요. 사실 그런, 그렇지 않아요. 변색만 된 게 아니고 거기에 세균이 득실득실 거립니다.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세균을 잘 닦아달라. 제가 사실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닦아라 라는 얘기를 요즘에 했고요. 예, 얼마 안 됐어요. 한 몇 달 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정말 근래 와서는 매일 닦으세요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에, 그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판단 때문입니다. 그래서 잘 닦아주세요. 뭘로요? 이렇게 잘 닦아주시는데 그것만이 아니라 에탄올을 닦, 에탄올 가지고 닦아라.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악기를 불고 나면 지문도 많이 묻고 침도 많이 들어가서 많이 묻고 뭐 여기저기 막 그런데 그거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헤드코르크라는 게 있잖아요. 헤드코르크 안에도 굉장히 많은 세균이 득실거릴 거예요. 그죠? 예. 이거는 사실 일 년에 한 번 가세요 이러는데요. 사실 일 년에 한 번 혹시, 혹시 일 년에 한 번 그 서랍장, 일, 이불장, 뭐 옷장, 음, 이렇게 좀 모서리, 예, 잘 안 보이는 곳, 그런데 한번 이렇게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예. 어우, 거기 이렇게 보면은요, 어떤 때는 진짜 막, 어, 문제가 막 이, 생겨, 생겼을 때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예. 예. 관리를 잘 해주시면 돼요. 근데, 어, 관리가 좀 안 되는 집 같은 경우는 더 심할 거란 말이에요. 그죠? 마찬가지. 관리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여기가 안 됩니다. 계속 침이 들어가고 그 침이 막 여기에 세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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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균. 네. 그래서 플룻이라는 악기만이 아니라 관악기의, 어, 이제 모든 악기들을 보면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네. 이거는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헤드코르크는 일 년에 한 번 꼭 가시고, 아, 정말, 어, 습관이 되신 분들은 사실 육 개월에 한 번도 가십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탄올로 겉에를 좀 잘 닦아주셔야 되네. 겉에만 닦느냐? 안에도 닦으셔도 돼요. 그렇지만 에탄올이 남지는 않게 하라 라는 제 주장입니다. 여러분들 잘 닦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코로나십구의 습관. 아, 사실은 장갑을 끼고 플룻을 부는 분들까지 생겨났습니다. 아, 장갑을 끼고 불 때는 어떤 장갑이 좋은가요? 예, 면장갑은 안 되지 않나요? 면장갑보다는요, 실리콘 장갑 있잖아요. 실리콘 장갑. 뭔가 수술실에서 쓸 법한 그런 실리콘 장갑을 끼고 플룻을 불잖아요. 그럼 울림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재밌어요. 예. 뭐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질 때까지만이라도 한번 재미로라도 한번 해보시는 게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요. 어, 울림을 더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어, 많은 분들이 한번, 어, 해보고, 어, 재밌다고, 예, 저한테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 거기까지도 좀 말씀드리고요. 자, 어, 플룻을 잘 불고 뭐 이런 게 다 좋지만 사실은 입안 공간의 세균 어떻게 할 겁니까? 세균을 좀 번식을 좀 막아주시라는 거죠. 예, 음식물을 먹고 나면은, 뭘 먹고 나면은 치카치카 양치를 꼭 하십시오. 양치를 바로 하시라고 합니다. 바시, 바로 하신 분과 안 한, 한 두 시간 있다가 이렇게 확인을 했더니 세균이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제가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균을 번식하지 못하게 하고, 그 다음에 가글인, 가글, 예, 그렇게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입안이 좀 상쾌, 상쾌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플룻도 잘 불립니다. 예, 그런 것까지도 기억하시기 바라고. 어, 그리고 또 어떤 걸 설명을 해드릴까? 코로나십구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 손 씻기입니다. 아, 다른 거 다 떠나서요. 손 씻기가 정말 중요한데요. 왜 안 씻는지 전혀 이해가 안 돼요. 아, 이제 전 국민이 아니고 전 세계인이 손 씻기를 아, 정말 주목하고 있습니다. 손 씻기에 대해서. 그래서 막 이렇게 씻고 이렇게 막 씻고 막 씻고 막 씻고 막 씻고 막 씻고 막 씻고 막, 막 하잖아요. 그리고 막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막, 막 하잖아요. 이걸 삼십 초 이상 씻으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해봤더니요, 삼십 초 이상 씻어야 되더라고요. 그러지 않으면 이걸 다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생활을 하시면 바이러스에 대한 염려 아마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얼굴에다가 손을 갖다 대는 행위는 웬만하면 자제하십시오. 피부에도 안 좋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십구, 예, 십구, 십구야 물러가라! 예, 예, 코로나십구, 예, 이제 물러갈 때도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친구들한테도 좀 소개해 주세요. 이 영상을 가지고 플루트하는 분들한테 많이 소개해 주시고 건강하시기를 여러분들 기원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은요, 데일리플루트 삼육오 특별 편집이었습니다. 편성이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정말 건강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데일리플루트 삼육오 오랜만에 돌아왔었습니다. 데일리플루트 티비의 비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